성령으로 하루를 채워가는 시간, 듣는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십칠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아멘. 얼마 전 마음 따뜻해지는 기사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운전자 없이 후진하는 학원 차량을 온몸으로 막아 세워 인명사고를 막은 내용이었습니다. 당시 차 안에는 학원 수업을 마친 초등학생 대여섯 명이 탑승해 있었는데 운전석에는 아무도 없던 상태에서 내리막길로 미끄러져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발견한 한 사람이 급히 차로 달려가 기어를 바꾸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며 결국 차를 세웠지만 그 과정에서 정작 본인은 길바닥으로 튕겨 전치 십이 주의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인터뷰에서 순간 저 차가 도로로 향해 돌진하면 아이들이 큰일 나겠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아이들이 결국 무사해서 다행이라고 전했습니다. 사고 현장을 보고 그는 순간적으로 구해야겠다 판단하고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순간적인 판단이 많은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구했습니다. 판단은 순간적인 결정에 따른 것이지만 그 판단의 기준은 지금까지 살아온 그의 삶과 가치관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결정은 슬기로운 삶을 살아온 사람의 자연스러운 선택이고 어리석은 결정은 어리석은 삶을 살아온 사람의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잠언의 말씀은 한 줄이지만 명확한 기준을 제시해 줍니다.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일을 하는 주인집 아들을 다스리고 그 집 자녀들과 함께 유산을 나누어 받는다. 여기에는 명확한 신분의 차이를 갖는 주인의 아들과 종이 등장합니다. 율법의 가르침에 따르면 유업은 주인의 아들들에게 분배되었고 그마저도 서열에 따라 달리 받아야 한다고 분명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따르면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사람은 신분에 따라 결정되지 않고 그가 소유한 지혜에 따라 결정됩니다. 반대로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은 마땅히 받을 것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참 공교롭게도 지혜의 말씀을 기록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떠오릅니다. 그는 왕의 아들이라는 영광스러운 신분을 지니고 있었고 솔로몬의 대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나 지혜로운 노인의 교도 대신 미숙한 젊은 친구들의 교도를 따름으로 이스라엘의 열지파를 그 종인 여로보암에게 빼앗기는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왕권의 약화는 선왕인 솔로몬에게 그 원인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행적은 극단적인 명암을 갖는데 그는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에서 슬기롭게 극복하고 확고한 왕권과 번영의 기틀을 마련합니다. 하지만 통치 후기에 접어들면서 타락과 함께 급격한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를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사용한 결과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이방 우상을 숭배하며 부와 쾌락에 도취되어 나라를 다스립니다. 결국 그동안 백성들에게 주었던 과중한 세금과 부역 등의 멍에로 인해 백성들의 불만은 점점 더 고조되었고 결국 백성들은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 르호보암 왕에게 그동안 겪은 과중한 부역과 세금을 경감시켜 줄 것을 요구합니다. 마치 운전자 없이 어린 학생들만 타 있던 차량이 제동장치가 제대로 걸려있지 않아 내리막길로 가파르게 내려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를 목격한 르호보암이 형국 이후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기 위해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을 맞습니다. 과연 그는 살리기 위해 달려갔을까요? 아니면 살기 위해 뒷걸음질 쳤을까요? 사랑하는 신광의 성도 여러분, 직분과 직책을 떠나 부끄럽게 살지 않는 슬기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너무나도 명백한 하나님의 자녀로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하는 선택의 순간 주저함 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을 따르는 신광의 모든 성도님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각해 볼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슬기로운 선택과 부끄러운 선택 가운데 어느 쪽에 더 치우쳐 계시나요? 이 질문을 생각하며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